유월 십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기준이 내가 되지 않게 하시고 자기 중심적인 삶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말씀 속에서 요나단과 다윗의 대화를 보았죠. 이제 아버지 사울의 마음이 다윗을 향해서 어떠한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함께 음식을 먹는 자리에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간 다윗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요나단과 약속한 것처럼 그는 들에 숨어 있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알아보기까지 그는 숨어 있었던 것이죠. 첫째 날에도 그는 왕, 왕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 있지 않았고요. 이튿날에도 동일합니다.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대답을 합니다. 무엇이라고 대답하냐면요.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어제 말씀 속에서 요나단과 다윗이 서로 계획하고 사울의 마음을 알아보자고 했던 그러한 방식으로 지금 사울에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반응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삼십 절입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폐역, 폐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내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머니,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하니라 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울의 마음이 지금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다윗을 죽여야 하는데 지금 다윗을 죽일 수 없자 분노하면서 요나단에게조차 화를 내고 있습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다윗은 죽어 마땅한 자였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살아있는 동안 사울과 그리고 요나단에게 이어질 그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고 흔들릴 것임을 사울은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사울이 죽으면 폐위되면은 그 다음에 왕은 당연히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에게 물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지금 다윗이 살아있는 동안 그것은 불안하고 불안정하게 될 것이다 라고 꾸짖으면서 요나단이 당연히 자기와 한 팀이 되어서 다윗을 죽여야 하고 그를 몰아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자신을 택하지 아니하고 다윗의 편에 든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부를 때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냐. 너는 수치덩어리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만약에 요단, 요나단이 사울처럼 자신의 왕권을 중요시하고 또한 자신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는 자였다면 요나단에게도 다윗은 죽어 마땅한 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사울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라를 세우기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를 세우기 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왕의 자리에 앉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세워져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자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 때문에 그 왕권의 자리를 포기하고 내려놓을지언정 자신의 뜻이 아닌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람이 왕으로 세워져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분노하고 있어요. 사울의 중심은 자기가 중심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 나라를 자기 나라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의 왕권을 자기의 왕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자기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힘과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 나라를 지키고 자기 왕권을 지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자기주도적인 인생, 그것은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인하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러자 요나단은 다시금 아버지에게 다윗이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했기 때문에 아버지는 그렇게 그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오히려 반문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자신의 편이 되어줘야 될 이 요나단, 그래서 자신의 왕권을 물려받아야 될 이 요나단이 오히려 다윗의 편을 들자 사울은 다윗에게 한 것처럼 단창을 던져서 요나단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요나단이 깨닫게 되죠. 나를 죽이려 하는데 다윗을 죽이려는 것은 아버지의 의지구나. 그의 결심이구나. 라고 이 아버지의 행위에 대해서, 아버지의 죄악에 대해서 요나단은 심히 분노하게 됩니다. 의로운 분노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절하는 아버지 사울에 대한 의로운 분노를 하면서 식탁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 죄악의 자리에서 떠나는 거죠. 그리고 그는 그달의 둘째 날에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애통한 심령으로 슬퍼했다라고 합니다. 자기의 왕권을 다윗에게 물려주기 때문에 슬퍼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다윗을 위해서 우는 슬퍼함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주님 안에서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그러한 긍휼의 마음을 갖기 원합니다. 웃는 자들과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갖기 원합니다. 요나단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약속한 것처럼 그는 아이를 데리고 가서 다윗과 정한 시간에 뜰로 나가게 되죠. 그리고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고 나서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의 뒤에서 외칩니다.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쳐 이르되 지체하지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가지고 주인에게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지체하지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라는 이 표시는 어제에서 살펴본 것처럼, 어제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도망가라. 아버지가 너를 죽이려고 한다. 도망가라 다윗아. 빨리 지체하지 말고 도망가라는 신호였어요.
다윗이 생명을 구하게 될 때 어쩌면 요나단은요, 아버지에게 물려받을 왕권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다윗이 사는 것은 어쩌면 자기, 자기 자신이 죽는 길일 수도 있어요. 다윗을 떠나 보내는 것이 어쩌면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다윗에게 축복을 빌어주면서 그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기에게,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하나님 안에서 참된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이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 함께 슬퍼하고 함께 웃고 자기의 생명보다 서로를 더 사랑하며 섬겨주었던 이들이 이제 헤어짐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요나단은 다윗에게 평안을 빌어줍니다. 가라. 우리 두 사람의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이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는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며 평안을 빌어주며 맹세하고 있습니다. 너와 나 사이뿐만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고 서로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이 우리 자손의 세대까지 이어지도록 우리가 서로 신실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자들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왕이 되고 내 중심적인, 그래서 내 생각에 동조하지 않으면 뭐든지 적으로 여기고 그를 제거의 대상으로, 경쟁의 대상으로 바라보면서 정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요나단과 같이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으며 하나님 안에서 친밀한 믿음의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될 수 있다면 기꺼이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요나단과 같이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